장기렌트 똑바로 알고 대여하자. 안녕하세요, 장똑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애매하게 알고 계시는 사업자 자동차 세금 절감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대부분 담당 세무사가 처리해주는 일이라 넓은 틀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장똑대TV에서 사업자 자동차 세금 절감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쉽게 설명 도와드릴 테니 재미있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이든 법인이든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다면 자동차 구매를 통해 세금 절감 효과를 받아볼 수 있는데, 이 중 가장 대표적으로 업무용 차량 경비 처리가 있습니다. 렌트리스 자가 소유 차량 모두 해당되며 각 상품별 경비 처리 방식은 조금씩 다르답니다. 업무용 자동차의 원활한 경비 처리를 받기 위해서는 자동차 보험 가입을 알맞게 적용해 주셔야 하는데, 특히 법인 사업자의 경우 임직원 전용 보험 가입은 필수사항으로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경비 처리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임직원 전용 특약보험 가입 시 임직원에 한해 차량 이용이 가능하며 법인과 관련 없는 제3자의 차량 이용을 제한하기 위한 법이랍니다. 이외에도 개인 사업자 중 임직원 특약보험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매출이 높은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 또는 전문직업종 사업자가 이에 해당합니다. 자, 다음은 장기렌트 진행 시 임직원 전용보험에 대한 운전자 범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임직원 특약보험의 운전자 범위는 면허 취득 1년 이상의 사업장 임직원, 그리고 사업장과 관련 있는 거래처 및 일용직까지인데, 렌트사마다 범위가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으니 이용할 렌트사를 통해 정확한 확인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차량 운행일지에 대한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한 대당 1,500만원의 비용 처리가 인정되지만 그 이상의 비용 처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운행일지 작성이 필수입니다. 화면의 질문질답은 장똑대TV를 통해 문의 주신 고객님과의 대화 내용입니다. 개개인마다 마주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유리한 구매 경로 및 경비 처리 방식은 장똑대TV를 통해 문의 주시면 정확한 솔루션 안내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간편하게 문의가 가능하고 가장 빠르게 자동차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까지 놓치지 말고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장기렌트 똑바로 알고 대여하자 장똑대였습니다.